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SI 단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아이로, SI 단위로 된 문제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I 단위 개념을 설명을 하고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꾸준히 하고 계시고요. 네. 일단 SI 단위라 그러면 우리가 아, 이게 인터내셔널 스탠다드잖아요. SI 단위. 여러분 이제 SI 단위 때문에 아, 막 신경을 많이 쓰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SI 단위가 오히려, 어, 문제 푸는 데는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아, 예전에 그 킬로칼로리 단위를 킬로와트로 바꾸려면 뭐 팔백육십을 나눠준다든지, 그리고, 어, 킬로그램 미터 per sec를, 어, 킬로와트로 바꾸려면 백이로 나눠줘야 된다든지, 마력을 피에스로 보실 때는 뭐 칠십오로 나눠줘야, 나눠줘야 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 계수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SI 단위에서는 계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다만 시간을 뭐 초로 바꾼다든지, 초를 시간으로 바꾼다든지, 시간을 분으로 바꾼다든지, 뭐 킬로와트를 와트로 바꾸기 위해서는 천을 곱한다든지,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어려움이 없다는 거 여러분이 아시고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일단은 SI 단위에서는 열, 그죠? 열, 일, 이걸 다 뭐라고 그래요? 이걸 다 에너지라고 말합니다. 에너지. 그죠? 에너지. 그리고 이 SI 단위에서는 이거 에너지를 그래서 뭐로 표시하냐면 줄로 표시해요. 줄, 줄. 그죠? 줄. 그런데 이 줄이, 예, 원래는 처음부터 줄이 아니고 원래는 뭐예요? 어떤 힘을 몇 미터 끌고 갔다 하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줄은 결국은 뉴턴 미터예요. 이게 원래는 뉴턴 미터를 그냥 뉴턴 미터로 써버리면 좋은데 한 번 더 줄이라는 단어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오히려 이것 때문에 혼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줄을 이제 곱하기 천 하면 킬로줄이 되겠죠. 그러면 이 킬로줄은 어떻게 되겠어요? 킬로줄은 여기 뉴턴이니까 킬로뉴턴이 되겠죠. 킬로뉴턴 미터. 이거 킬로는 이제 소문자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에, 에너지인데 일이나 열 모두를 에너지 줄로만 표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줄로 주어진 단위가 있고 킬로줄로 주어진 게 있어요. 그러면 줄과 킬로줄 사이는 뭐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킬로줄을 줄로 바꾸려면 어떻게 곱하기 천 하면 되겠고, 그죠? 곱하기 천. 그죠? 만약에 줄을 킬로줄로 고치려면 뭐예요? 나누기 천 하면 되겠죠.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에서 풀 때 나온다는 거죠. 이것만 조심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동력. 동력은 뭡니까?
동력은 말 일률이라고 하잖아요. 일률. 동력. 이걸 일률이라고 해요. 근데 이 동력을 SI 단위에서는 와트로만 표시해요. 와트로만. 우리가 이제 그 중, 그 공학 단위에서는 PS, 그리고 마력으로도 표시했는데 SI 단위에서는 이제 와트로만 표시합니다. 그럼 이 와트라는 것은 원래는 뭐예요? 와트는 줄 per sec가 와트예요. 와트. 그런데 와트만 쓰느냐? 아니다 이거죠. 킬로와트도 쓴다 이거죠. 킬로와트. 그죠? 킬로와트. 킬로와트는 어떻게 돼요? 킬로 줄 per sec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와트를 킬로와트로 고치려면 어떻게 돼요? 곱하기, 아니, 나누기 천 해야 되고, 킬로와트를 와트로 고치려면 곱하기 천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킬로와트를 와트로 고칠 때는 어떻게 해요? 곱하기 천. 그죠? 와트를 킬로와트로 고칠 때는 나누기 천. 그런 거죠. 이런 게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 이 킬로와트 단위가 아주 그 계속 나오는데, 킬로와트 단위의 그 시간 개념은 뭐냐면 sec예요, sec. 이건 여러분이 계속 공부 이제 하면서 나와요. 그러면 sec라고 하면 주어졌는데, 우리가 이제 어떤 문제를 풀 때, 문제를 풀 때, 우리가 그, 어, 동력 단위도 그렇고, 뭐, 피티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송풍기에서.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질량 유량이라든지 이런 유량, 이런 것들이 주어질 때는 뭐로 주어져요? 이 유량 주어질 때는. 뭐, 메타 삼승 per hour 또는 메타 삼승 per minute 이런 식으로 주어, 주어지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것이 아워고 minute인데 요 킬로와트, 와트 단위는 어떻게 돼요? sec잖아요, sec. 그러니 문제가 된다, 이제. 이런 경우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만약에 요 Q라는 단위가 메타 삼승 per hour로 주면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겠어요? 메타 삼승 per sec로 고쳐야 되겠지. 그죠? 메타 삼승 per sec로 고치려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 다, 다 쓰면은 만약 Q가, Q가 메타 삼승 per hour로 주어지면 이것을 어떻게 돼요? 메타 삼승 per sec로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곱하기, 아니, 이게 시간당이니까 이건 sec로 해야 되니까 나누기 삼천육백을 해줘야 되겠지. 그죠? 또 이게 이제, 이것이 뭐야? 메타 삼승 per minute로 봐야 주어졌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걸 미터 삼승 per sec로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나누기 육십을 해줘야 되겠죠. 이런 이제 문제 풀 때 이게 이제 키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게 minute죠. 이게, 이게 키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런 Q를 주어지고, Q라든지 압력 주어지고 와트를 구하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와트가 주어지고, 와트가 주어지고 뭘 구하라? 유량 Q를 구하라. 만약에 그 메타 삼승 per minute를 봐라, 구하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와트 가지고 메타 삼승 per minute를 어, 구하라. 그럼 이거는 단위가 뭐예요? 이거 아까 얘기한 대로 줄 per sec인데 이거 미터 삼승 minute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 시간, 아, 초당 일인데 나중에 여러 가지 합치면 이제 메타 삼승이 나오겠지만 그 시간 초당이니까 분당으로 고쳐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런 데는 곱하기 육십을 해줘야 되겠지. 만약 이것을 메타 삼승 per 메타 삼승 per 시간으로 어, 하라고 한다고 하면 그건 어떻게 돼요? 삼천육백을 곱해줘야 되겠죠. 예? 그죠? 왜냐면 이 와트는 줄 per sec니까. 그렇죠? 그런 게 이제 이 SI 단위 문제 푸는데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건 조금만 익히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만 뭐 우리가 시간이, 시간에 쫓기고 어, 뭐 좁은 공간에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눈도 아프고 그러다 보면 잊어버릴 수 있죠. 그러니까 그거 단위 환산할 때 시간을 초로 고친다든지 뭐 시간을 뭐, 어, 아, 분을 초로 고친다든지 하는 거. 그 개념, 요 개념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아, 여기서 보면, 이제, 에, 킬로줄 per sec죠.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거 하나만 더 할게요. 저, 이 와트가 줄 per sec인데, 이 줄은 또 뭐예요? 뉴턴 미터 per, 줄은 뉴턴 미터잖아요. 이것은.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거. 그럼 만약 킬로와트는 어떻게 돼요? 키로 줄 per sec잖아요. 그런데 킬로줄은 뭐예요? 키로 뉴턴 미터, 미터고 sec이 나오고 이렇게 나온다는 거. 요 단위가 이렇게 구성된다는 거. 그 정도는 여러분 이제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압력 보겠어요. 압력. 압력은 이제 P인데, 압력 보통 이제 뭐 우리가 파스칼로 표시하잖아요. 파스칼. 파스칼. 압력도 파스칼인데 원래는 이게 파스칼도 두 번째 그 기호라고 보, 보시면 돼요. 첫 번, 원래 기호는 뭐예요? 뉴턴 미터 자승이에요. 원래 기호는. 이 뉴턴 미터 자승을 파스칼로 하기로 한 거예요. 그러면 이 파스칼만이냐? 또 킬로 파스칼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이게 천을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키로 뉴턴 per 미터 자승 이렇게 되겠죠, 뭐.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문제에서 파스칼로 주어졌는데 킬로 파스칼로 고쳐야 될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걸 가지고 파스칼 단위는 우리가 아까 그 피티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동력 단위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것이 파스칼로 주어졌어. 근데 나중에 이제 그 계산해 가서 나올 때, 이 요구하는 답은 킬로와트야. 그럼 어때? 이것을 킬로 파스칼로 고쳐야지. 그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파스칼을 킬로 파스칼로 고치려니까 나누기 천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예? 이런 거. 그래서 이 파스칼 단위도, 어, 우리가 그, 그, 두 번째 기호 표시라는 거 하나 하고, 킬로 파스칼하고 파스칼로 어, 왔다 갔다 주어질 때, 뭐, 나누기 천, 곱하기 천을 해야 된다는 거, 뭐, 그런 정도만 아시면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어, 온도. 이제 이쪽 와서, 예, 온, 어, 여기서 하면 되겠다. 온도. 온도. 어. 예, 온도는 우리가 이제 켈빈을 써요. 켈빈. 대문자 써요. 이거 켈빈. 켈빈을 쓰는데, 이 절대 온도잖아요. 뭐 절대 온도인데, 켈빈을 쓰는데, 우리가 그 SI 단위에서 꼭 켈빈만 쓰느냐? 아니에요. 도시도 써요. 섭씨 온도도 써요. 같이 써요. 어. 켈빈도 쓰지만 도시도 써요. 그 여러분이 문제 풀다 보면 SI 단위가 왜 다 K인데 왜 도시가 쓸까, 도시가 있을까? 같이 써요. 이유가 있어요. 그, 어, 보통 우리가 그, 어, 열관류율이라든지 뭘 계산할 때 그, 그 다, 기호를 보면 per, 말하자면 우리 열, 열관류 같은 경우는 킬로 줄 per 킬로줄 와트로, 보통 와트로 많이 쓰니까 와트 줄 할게요. 아, 미터 해야 되겠다. 와트 per 미터 자승 K 이렇게 주, 준다고요. 그러니까 이 일 케이당 몇 와트냐 이런 얘기잖아요. 일 케이 일 제곱미터당 몇 와트냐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케이당 이렇게 주어져요. 근데 이것이 뭐가 똑같으냐면 사실은 와트 per 미터 자승 도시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일 도시당 몇 몇, 일 제곱미터당 몇 와트냐 이런 뜻이고, 일 케이당 일 제곱미터당 몇 와트냐 같은 뜻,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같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 문제 풀다 보면 이것 때문에 이제 질문하시는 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설명 드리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일, 일 케이는 결국 말하면 여기서 보면 델타 K는 델타 도시예요. 네? 델타 K는 델타 도시라고 하면 이게 일 도, 일 케이의 차이는 일 도시 차이다 이런 뜻이에요. 차이는. 그 얘기 하나 해보면 만약에 우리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제 온도부터 해보겠습니다. 이것부터 칠 도하고 칠 도씨하고 십 도씨가 있다고 봅시다. 십 도씨가 있고 칠 도씨가 있다고 보면 차이가 얼마예요? 삼 도씨잖아요. 삼 도씨. 그죠? 그러면 십 도씨의 절대 온도는 얼마예요? 여기다 이백칠십삼은 더하면 되죠? 이백칠십삼 더하기 십. 이게 되죠? 십 제를 좀 더 쓸게요. 더하기 시, 이거, 이거에 대한 절대, 이거에 대한 절대 온도가 이거예요. 그럼 이거에 대한 절대 온도는 뭐예요? 똑같이 이백칠십삼 더하기 칠이에요. 그죠? 그럼 이거의 차이는 어떻게 돼요? 이백칠십삼, 이백칠십삼 있으니까 결국 십 빼기 칠이잖아요. 이것도 삼 케이예요, 삼 케이. 그러니까 이 삼이라는 숫자는 똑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 혼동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그, 여러분 이제 모래 선도 같은 것도 보면은, 에, 그, 어, 온도 같은 게 있잖아요. 온도. 저, 그, 어, 모래 선도 말고, 그, 습공기 선도 같은 거. 온도 K로 안 줘져요. 습공기 선도 온도 보시면 도시로 줘요, 줘. 도시. 그리고 엔탈피는 다 킬로줄로 돼 있고. 이해하시죠? 왜냐면 K를 쓰려면 크잖아요. 십 도씨만 쓰면 되는데 이백팔십삼 케이 이렇게 써야 되고, 이것은 삼백 케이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이게 글자 커, 삼 도씨만 쓰면 되는 걸 삼백을 써야 되고, 십만 쓰면 되는데 이백팔십삼 세 자리를 써야 되니까 공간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그냥, 어, 이 도시로 쓴다는 거 이렇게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질량 있으면 질량. 우리가 이제 그 에스아이 단위에서는 중량 단위는 거의 안 쓰죠. 거의 다 질량 있습니다. 질량을 우리가 킬로그램이라고 써요. 그 공학 단위에서는 킬로그램과 킬로그램 F가 같다고 그랬어요. 지구에서는. 그래서 그런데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큰 문제 없었어요. 그리고 또 에스아이 단위에서 질량을 많이 쓰고 이제 킬로그램 써요. 이건 똑같습니다. 똑같고 우리가 그 힘이라는 거 있죠. 힘. 힘. 힘은 이게 이제 무게인데요. 무게 또는 중량이죠. 뭐. 네. 이것은 우리가 뉴턴 씁니다. 뉴턴. 에스아이 단위에서는 뉴턴. 어, 그리고 이제 그, 어, 질량과 관계 있는 밀도. 밀도는 뭐 어떻게 돼요? 그, 일 세제곱미터당 질량이잖아요. 그래서 이 단위는 킬로그램 per 메타 삼승. 이것도 질량이죠. 그리고 이제 그 중량이, 중량이라 비중량. 비중량을 얘기하는 거죠. 비중량은 중량에 대한 일 세제곱미터당 중량인데 이것은 뉴턴 per 메타 삼승. 이렇게 되잖아요. 그 물의 비중량은 구천팔백이죠. 뭐 예를 들면 물 같은 경우는 구천팔백 뉴턴 per 미터 삼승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이제 이런 이제 밀도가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게 뭐예요? 공기 밀도를 많이, 많이 한다면 공기 밀도로는 어떻게 돼요? 일 점 이 킬로그램 per 미터 삼승. 이게 이제 많이 나오죠. 이것도 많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음, 됐고, 밀도, 힘 됐고. 네. 자, 이 정도 이제, 에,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중에 이제 이 비중량도 구천팔백 이제 뉴턴이잖아요. 근데 이 비중량, 어, 그 펌프 같은 데서 그 동력 구할 때 킬로와트로 보통 구하잖아요. 와트로 구하지 않고. 킬로와트로 구하려니까 어떻게 돼요? 이것을 킬로뉴턴으로 바꿔야 되겠지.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누기 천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데는 구 점 팔로 하는 경우도 있고, 구 점 팔백에다 나누기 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에스아이 단위 문제 풀이에서 사용되는, 어, 그 단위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이어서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